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3년 11월 24일 금요일 주식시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성투에 이바지할 수 있는 주식투자, 항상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주식투자에 따라 우리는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돈을 벌기 위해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이지 이 돈을 잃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재적인 가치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 나감에 따라 충분히 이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 5-4 라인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오랜 기간 장기 투자를 해오신 분들은 똑같은 감정을 느끼셨을 겁니다. 증시가 상승을 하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못하나? 너무 답답한데? 도대체 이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언제쯤 첫 번째 목표인 10만 전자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빠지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미 삼성그룹의 총수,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이 증시가 상승을 하지 못한다고 한들 이재용 회장의 바람대로 삼성전자는 정말 현재 막대한 투자에 따라 세계 글로벌 반도체 1위, 1위는 삼성전자가 아닙니다. 1위는 바로 대만의 TSMC죠. 이 대만의 TSMC를 따라잡기 위한 부단한 노력을 가하고 있으며 실로 내재적인 가치는 무궁한 발전에 따라 지금 퍼즐을 맞추듯 하나씩 하나씩 끼워 맞추어 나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퍼즐을 보시면요, 엔비디아, 삼성, 전자, 그리고 SK 하이닉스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퍼즐을 맞추는 데 있어서는 바로 AI, 인공지능입니다. 네, 이에 따라 4차 산업시대를 맞이하고 있으며 이 인공지능의 발전은 나날로 정말 크나큰 발전을 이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화면에 보시다시피 엔비디아, 이 회사가 왜 나와 있을까요? 엔비디아가 이번에도 깜짝 실적을 기록하며 인공지능 AI 시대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동안 학습형이던 이 AI가 이제는 생성형으로 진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새로운 시장이 열리면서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따르는 기대치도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I 수요가 증가하고 다양한 디바이스에 장착을 하게 된다면 이 메모리 반도체가 더욱더 필요하게 되고요. 이에 따라 시장은 무려 181억 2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작년에 비해 무려 12%나 증가한 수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내재적인 가치는 정말 무섭게 치솟아 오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증시가 상승을 하지 못한다고 한들 전혀 걱정을 하며 주식 투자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결국 이는 4분기 매출 가이던스에 따라 총 이제 높은 금액인 200억 달러를 제시를 했으며 직전 분기에 이어 다시 한번 가이던스를 대폭 올리며 실적 자신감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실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AI 칩 수요가 반영된 이 데이터 센터 사업부 매출이 무려 145억 1,400만 달러로서 증시 현황에 따라 무려 279% 증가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만큼 사실 내재적인 가치를 모르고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주가가 하락을 할 때 도대체 삼성전자 언제 상승을 하는 거야? 이에 따라 그냥 매도를 하고 빠져나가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지금 이 시점에 따라 결국 미래 전망치는 어떻게 나타나느냐? 미래 전망치가 없다면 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나요? 아무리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시가총액 1위라고 한들 팔아치워야 된다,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의 이 AI 서버 시장이 연평균 무려 36% 성장할 것이라는 그러한 분석치에 따라 AI 서버가 학습 중심에서 추론 영역으로 확장이 되고 있으며 일반 서버 성장률은 10%를 배제한 무려 3배 이상을 웃돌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당장 이번 연도부터 AI 시장은 클라우드 서버 중심으로 엣지 디바이스, 스마트폰과 PC, 가전 이러한 이제 다양한 품목으로 확대가 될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새로운 시장이 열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머지않았습니다. 결국은 이 AI 시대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결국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메모리 반도체 주문은 점점점 증가한다고 볼 수가 있겠고, 결국 AI를 위한 엔비디아의 그래픽 처리 장치인 바로 GPU. 네. 요 GPU 또한 HBM 고대역폭 메모리로서는 상당히 필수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은 HBM 탑재를 늘릴수록 성능은 개선이 되며 더욱더 SK하이닉스와 어떻게 보면 3월 공개 예정인 애플의 증강현실 AR device 비전 프로 고대역폭 메모리 스페셜에 따라서 시장은 점점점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최수대주, 수혜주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 이러한 삼성전자는 AI 시대를 맞이함에 따라 컴퓨팅 패러다임을 대응하기 위해서는 실로 반도체 사업 전략을 공개적으로 소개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공식적인 발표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만큼 AI 시대는 삼성전자의 미래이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일반 개미 투자자에게는 10만 전자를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정말 효자 사업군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러한 사업군에 따라 고성능 컴퓨팅, 바로 HPC입니다. 네. 이 HPC와 이제 automotive 분야에 집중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밝혔으며, 결국 모바일 중심의 사업 구조를 벗어나 새로운 먹거리에 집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결국 데이터 센터와 차량 모두 높은 성능의 에너지 소모가 적은 이 반도체가 필요해 첨단 공정 의존도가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결국 사업 전략 키워드로는 바로 GDP. 네. 이 GDP를 제시를 하는 만큼 gate all around, 즉 고성능 맞춤형 디램과 첨단 패키징을 합한 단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사업 시너지 효과에 따라 시장 요구에 부합하는 차세대 반도체를 선보이는 삼성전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너무 크게 걱정을 하며 주식 투자를 할 필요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미래 전망치 2027년 무려 3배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이 마인드 가치, 이러한 부분을 믿고 꾸준히 저와 함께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주식 수량을 늘려감에 따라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한들 저는 삼성전자에 몰빵을 하기보다는 한 주 한 주 이제 분산 투자 그리고 분할 투자를 이끌어가면서 하나씩 만들어가는 사람만이 장기 투자에 따르는 어떻게 보면 효과적인 주식 투자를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봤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